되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영상 업로드하고 나니까 댓글이 하나도 안 달리는 거예요.
아, 댓글.
이거 진짜 어떡해요? 이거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더라고요.
아, 네네. 일단 내가 하나 달아야죠.
아, 정답이다.
<laughs> 아, 네네. 네. 네. 그리고 뭐 팀장님도 하나 달고.
아,
살면서 댓글 달아보신 적 있으세요?
거의 없어요.
거의 없죠. 저도 제 주변에도 <laughs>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, 말씀하신 대로 달지 않는 게 일반적인 것 같고, 댓글을 다는 행동이 가장 적극적인 개입 활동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댓글을 달지 않는 게 정상인 것 같고, 다는 게 진짜로 어려운 일인 것 같고요.
음,
만약에 고객이 댓글을 달게 하려면은 뭔가 하나의 포인트가 꼭 있어야 된다고 봐요. 제가 경험했던 Y드립 시네마라는 예를 좀 들어보면은
못하겠어?
댓글이 좀 Y드립시네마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많이 달려서 10,000개가 넘게 되게 많이 달렸는데, 고객들이 일단은 출연자와의 댓글놀이가 좀 익숙한 사람이었어요.
음,
익숙한 그런 콘텐츠였어요. 라이브 방송을 워낙 자주 하는 출연자였고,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고객들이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티키타카를 댓글로 할 수 있는 뭐 그런 출연진이 우선 나왔었고, 그리고 이제 고객한테 저희도 어떻게 하면 댓글을 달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게, 우리 콘텐츠를 만들어서 좀 중요한 부분을 딱 끊어버리자. 소위 말해서 조금 결정적인 순간이었는데 거기를 막아버리고, 아, 이거를 댓글로 좀 달아달라고 하자,
음, 음,
여러분이 생각하는 주호민의 마지막 대사가 무엇인가요?
좀 달아달라고 하자 라고 하는 뭐 그런, 말하자면 어떤 유도 포인트?
음, 음,
그런 거를 일부러 약간 지뢰처럼 심어 놓은 거죠. 그러니까 고객들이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좀 재미있어 하면서 좀 댓글을 많이 달더라고요. 이 포인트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, 마케터가 어떻게 이 포인트를 잘 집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 콘텐츠에 댓글이 달리느냐 안 달리느냐가 좀 결정이 될 것 같아요.
음. 공감되는 부분들이 되게 몇 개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댓글을 안 다는 게 정상이다.
예. 예, 예. 그렇죠.
이거 생각해보니까 저도 어떤 영상에 댓글을 달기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예. 예.
아무리 좋아도 그냥 아, 재밌었다 이러고 넘기지 뭐 여기에 되게 디테일하게 제가 개입을 안 했던 것 같아요.
그럼요. 그럼요. 예. 말씀하신 대로 달지 않는 게 일반적인 것 같고, 달게 하려면은 그 포인트가 뭘까를 잘 찾아내야 되는데, 사실 좀 재미있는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저희는 이제 유튜브를 뭐 직업적으로나 유튜브를 워낙 자주 보고 많이 보고 그러다 보면은 고객들이 댓글에서 좀 티키타카를 하는 것들이 있어요. 서로 막 자기들끼리 댓글로 막 놀고 뭐 그런 경향이 나타나는 거 봤는데, 그럼 뭘로 놀지? 뭐 그게 도대체 애들이 어떤 포인트에서 반응을 하고 뭘 잡고 이렇게 자기들끼리 대댓글을 달고 낄낄거리고 또 대댓글을 달고 그러는 거지? 라고 했을 때 몇 가지 코드들이 보이더라고요. 저희가 했던 그 프로젝트 중에 임플란티드 키드라고
나는 없어 섹시, 너는 있어 충치. 모든 걸 덮는 아우라는 마치 아말감을 멀.
피식대학에서 이제 출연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캐릭터인데, 그 캐릭터를 저희가 모델로 써가지고 그 콘텐츠를 만들었는데 그 세계관을 그대로 갖고 왔어요. 피식대학에서 나왔던 세계관을 그대로 저희 콘텐츠에 가져와서 이제 뭐 콘텐츠로 구성을 했는데, 그 세계관을 그대로 가져오니까 그게 재밌어서 그 캐릭터한테 이제 임플란티드 키드 캐릭터한테 뭐 댓글로 이제 말을 걸더라고요. 예를 들자면은 뭐 캐릭터의 이름이 사실 수민이라는 그 세계관 안에서 수민이라고 불리는데, 수민아 뭐 이제 광고 출연했으니까 뭐 누나 디올백 사주는 거냐, 뭐 수민아 피자집 사장이다, 뭐 너 왜 도망갔냐, 뭐 이런 댓글들이 막 달리면서 고객들끼리 막 서로 이제 티키타카 하면서 약간 좀 장난을 친다 그럴까? 세계관 안에서 놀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코드들을 딱 잡아와서 우리가 콘텐츠를 구성하면은 그러면 고객들이 또 그 포인트를 물고 좀 댓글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려운 부분이지만 그걸 어떻게 잡아내느냐가 좀 관건이 될 것 같네요.
그러니까 일종의 놀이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게 좋은 거군요.
그렇죠.
음,
그렇죠.
그러면은 뭔가 우리 고객들은 어떤 부분에 좀 반응을 할까를 일단 보고, 감동이라면 그쪽 포인트를 확실히 잡고, 아니라면 뭐 재미나 뭐 어떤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걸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댓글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겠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
음. 막.
아.
한 모금 하시죠. <laughs>